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BMW X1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BMW X1 리뷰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X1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BMW의 가장 소형 SUV고요. 가장 기본이 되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 패키지 디자인 패키지가 빠져 있고요. xline trim으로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6,310만 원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작고 그리고 판매되는 가격도 나름은 합리적인 BMW X1 리뷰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X1 같은 경우에는 전장 사이즈가 4,500mm입니다. 4,500mm의 전장 사이즈에서 짐작해보면 굉장히 소형 SUV에 속하는 사이즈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전폭의 경우에는 1835mm, 전고 사이즈는 1640mm 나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자동차이고요. M스포츠 패키지가 빠져있기 때문에 아주 클래식한 느낌의 자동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전면 디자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디자인을 보시면 라이트가 이렇게 adaptive LED 헤드라이트 적용되어 있는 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BMW 고유의 디자인인 이렇게 밖으로 뻗는 듯한 이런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고요. 또 kidney 그릴이 전면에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단 범퍼를 보시면 하단 범퍼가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아닌 이렇게 크롬 소재가 살짝 쓰여 있는 것도 눈에 띄고요. 전반적으로 M스포츠 패키지였다면 블랙 하이 글로시 디테일이 많이 쓰였겠지만 그런 디테일은 빠져 있습니다. 특히나 이 차량 자체가 굉장히 사이즈가 작은 자동차인데 전면에서 봤을 때 이 kidney 그릴이 자동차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크게 위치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본닛 캐릭터 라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닛 캐릭터 라인은 생각보다 다이나믹하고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쓰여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본닛 사이즈 자체는 굉장히 작습니다. 전폭이 작고 전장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이 본닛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아담하게 들어가지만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쓰여 있어서 존재감이 확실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측면에서 보면은 이 휠 디자인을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X라인에만 적용되고 있는 휠 디자인이고요. 18인치 휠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M스포츠 패키지의 경우에는 19인치 휠로 들어가고 이 해당 휠과는 디자인도 다른 휠로 적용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당연히 그 가격 차이 때문에 당연한 거겠지만 X라인에서는 이 휠 디자인이 가장 아쉽다고 느껴집니다. 휠을 마감하는 소재나 이런 것도 사실상 아주 만족스러운 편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측면으로 이렇게 쭉 넘어가서 도어의 사이드 스커트 보시면 사이드 스커트 하단에 플라스틱으로 된 소재가 쓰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이드 스커트를 보시면 차량이 아담하다는 것이 굉장히 실감이 되는데 전장 사이즈에 맞춰서 아주 짧게 들어간 사이드 스커트가 차량의 아담한 사이즈를 다시 한번 더 실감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 위쪽으로 올라와서 사이드 미러 보시면 사이드 미러는 위쪽은 바디 컬러와 동일한 색상으로 쓰여 있고요. 하단에는 이렇게 다른 컬러가 쓰여 있습니다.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는 것을 봐서 surround view 옵션이 들어가 있다는 것도 유추할 수 있고요. 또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롬 소재가 쓰여 있습니다. 블랙 high glossy는 B pillar에 쓰여 있고 사실 이 구성만 보더라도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스러운 요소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작게나마 이렇게 roof rack도 들어가 있는데 이 roof rack의 경우에도 크롬 소재가 쓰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B pillar, C pillar 부분을 지나면서 뒤쪽에는 이렇게 다시 한번 굵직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구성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X1 같은 경우에는 쿠페 형태의 SUV가 아니다 보니까 뒤쪽도 이렇게 볼륨감이 있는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후면으로 넘어오면서 저는 이 차에서 외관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이 바로 이 rear lamp입니다. Rear lamp 디자인이 동급 대비해서 굉장히 세련되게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이 6,310만 원에 판매되는 자동차인데 나름 괜찮은 rear lamp 디자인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후면 디자인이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였고요. 또 후면에서 보시면 쿠페 형태 SUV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후면 와이퍼가 자리 잡고 있고 뒷유리도 아주 널찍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체감하자면 이 자동차의 경우에는 스포티지보다 사이즈가 작다고 체감이 됩니다. 또 후면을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면 자, X1이라는 엠블럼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xDrive 20i라는 엠블럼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차량은 6,310만 원에 판매되는 자동차인데 그래도 사륜구동을 기본으로 포함하고 있고 또 가솔린으로 운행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자, 하단 범퍼 같은 경우에는 하단 범퍼도 전면과 동일하게 블랙 high glossy가 많이 쓰였다거나 이런 디자인 구성을 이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널찍합니다. 트렁크에는 이렇게 luggage screen이 장착되어 있어서 나름 효율적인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트렁크입니다. Luggage screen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짐들이 뭐 앞으로 튀거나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고, 무엇보다 소형차의 경우에는 더욱더 luggage screen이 필요로 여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luggage screen이 장착된 이런 트렁크 공간 아주 만족스럽다고 생각하고요. 또 개인적으로 이 차량 전장 사이즈나 전폭 사이즈에 비해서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많은 짐을 적재하거나 또는 패밀리카로 이용하는 자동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규격의 짐을 적재하는 공간이라면 누구나 만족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단에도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약간 있기는 있는데 사실 크지는 않고요. 그냥 조금, 조금 뭔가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위치해 있다고 생각하고, 또 이 정도 규격의 트렁크라면 이 차 사이즈에 비해서는 아주 최적의 효율을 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구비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구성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내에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하기 전에 보이는 이 welcome light, 사실 이 정도 규격과 이 정도 가격대 구성에서 welcome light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훌륭한 구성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리뷰하는 차량의 경우에는 실내가 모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피빛 나는 이런 시트를 볼 수 있고, 일단은 도어 쪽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를 보시면 하만카돈 사운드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BMW X1 같은 경우에는 BMW에서 판매하고 있는 SUV 중에서 가장 기본, 가장 스탠다드, 가장 기본의 모델인데 그래도 이렇게 하만카돈 사운드가 들어가 있다던가 이런 것들은 상당히 훌륭한 구성이라고 여겨지고요. 또 도어 쪽에서 가장 재미있는 것이 바로 이 도어 핸들입니다. 실내에서 잡을 수 있는 도어 핸들의 디자인이 굉장히 과감하게 디자인되어 있는데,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 BMW SUV에서 많이 채택하고 있는 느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실내를 이렇게 보시면 아주 심플한 스티어링 휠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뒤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또 굉장히 광활한 사이즈의 모니터가 들어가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들어가는 이 버튼 같은 경우에도 플라스틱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소 실망스러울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가격대에 비해서 실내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또 중앙을 보시면 이렇게 아주 심플한 구성의 에어컨 송풍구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자, 운전석에 봤을 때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조수석에 봤을 때도 두 개의 에어컨 송풍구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수석에 들어가는 도어 구성도 하만카돈 사운드가 들어가면서 아주 만족스러운 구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이 차량이 소형 SUV이기 때문에 실내 구성에 있어서도 약간의 궁금증이 있었는데요. 실내 구성을 보시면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고요. 그리고 C핀 단자가 두 개 들어갑니다. 또 이렇게 중앙에 이렇게 둥둥 떠있는 듯한 이런 센터 콘솔이 위치하고 있고, 기어 방식도 이렇게 심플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앙에 들어가는 이 버튼 구성은 생각보다 아주 심플하고 단촐하다는 느낌이 들고, 비상등 버튼이 이 부분에 위치하는 것은 다소 특이한 구성이죠. 그리고 이 센터 콘솔 수납 공간에 대해서도 조금 할 말이 있는데, 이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은 사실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이 열리는 이런 구조인데요. 보시면 뭐 아주 작은 수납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핸드폰 하나가 들어가지 않고요. 뭐 말하자면 약간 TV 리모컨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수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센터 콘솔 수납 공간에 대해서는 굉장히 소극적인 자동차 되겠습니다. 또 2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공간을 오픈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2열은 이렇게 모카 시트로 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2열 시트를 보시면 굉장히 평평하게 평탄화가 나름 잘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2열 공간에는 사람이 5명 탑승하기는 다소 어려운 공간입니다. 시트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뒤쪽이 5명이 탑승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2명이 탑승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을 이루고 있다고 봅니다. 헤드룸 공간도 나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고요. 또 legroom 공간은 1열 시트를 잘 조절만 해주면 성인이 탑승하기에도 전혀 좁지 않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BMW X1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괜찮은 효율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박 팀장이 BMW X1 리뷰를 촬영해봤습니다. 이 X1 같은 경우에는 6,310만 원의 기본 가격에 프로모션이 적용되면 훨씬 더 합리적인 가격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모델이라는 생각을 하고요. 또 디자인이나 사이즈도 아주 훌륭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X1 프로모션 적용해서 절찬리에 판매 중에 있으니 상단에 있는 박 팀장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누구보다 저렴한 출고로 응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